스가 총리는 18일 정부 전용기 편으로 하노이에 도착해 19일 응우옌 총리와 정상회담을 가질 예정입니다. 금붕어의 명산지로 알려진 아이치현 야토미시에서 19일 새로운 품종인 사쿠라 눈 금붕어가 첫 출하되었습니다. 18일 새벽 도쿄 초후시의 주택가 도로에서 깊이 5m 정도의 싱크홀이 발생했습니다. 후생노동성은 아동 상대의 성추행 사건을 일으킨 베이비시터의 지자체 간 데이터베이스 공유 시스템을 갖출 예정입니다. 일본, 호주 등 11개국이 참여하는 환태평양 경제 동반자 협정 TPP를 둘러싸고 일본 정부는 참여 의지를 보이고 있는 영국에 협력하기로 기조를 정했습니다. 가나가와현 히라츠카시의 도카이대학에서 기숙사에서 야구부원 여럿이 대마초를 흡연한 혐의가 있음을 밝혔습니다. 후생노동성은 진상 고객에 의한 협박과 불합리한 요구에 대한 기업의 대응 매뉴얼을 수립하기로 했습니다. 오늘의 키워드는 싱크홀입니다. 오늘 도쿄 초후시 주택가에서 싱크홀이 발생되어 주변 고속도로 등의 공사가 중지되는 등의 피해가 생기고 있습니다. 10월 17일 일본 내 코비드-19 신규 확진자는 579명이었습니다. 10월 17일 일본 내 코비드-19 신규 확진자의 7일 이동평균은 12.9명 감소한 523.6명으로 약한 감소세를 보였습니다. 10월 19일 닛케이 지수 종가는 96.60엔 감소한 23,410.63엔으로 약한 감소세를 보였습니다. 10월 19일 1달러 종가는 0.2엔 증가한 105.36엔으로 약한 증가세를 보였습니다. 10월 19일 100엔 종가는 4.29원 감소한 10.86원으로 강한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10월 19일 1비트코인 종가는 8230.00엔 증가한 120만 5657.38엔으로 약한 증가세를 보였습니다.